이것은 Trust Primo laptop bag으로 최대 16인치의 휴대용 컴퓨터를 위한 저렴한 가방입니다. 그리고 이 가방에 대한 모든 것을 보여드리니 여러분의 컴퓨터에 적합한 가방인지 확인해 보세요. 하지만 먼저 채널을 구독하세요. 매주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미 컴퓨터 운반을 위한 다양한 크기의 가방을 보여드렸습니다. 두 대의 컴퓨터를 운반할 수 있는 대형 가방부터 소형 컴퓨터용 가방까지요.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가방은 평균적인 크기입니다. 14인치든 16인치든 가볍든 무겁든 모든 컴퓨터를 운반하기에 이상적입니다. 하지만 이 가방의 물리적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가방은 16인치 크기의 컴퓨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가방에는 가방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지퍼가 두 개 있습니다. 내부에는 두 개의 구획이 있는데 한 부분은 컴퓨터를 고정하는 벨크로 스트랩이 있어 가방을 열었을 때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학교 서류나 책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하지만 가방 바깥쪽에는 액세서리를 위한 포켓이 있습니다. 이 포켓은 지퍼로 닫힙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이 가지고 가야 할 모든 액세서리나 다른 물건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 가방을 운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평소처럼 손으로 손잡이를 잡습니다. 또는 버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버클은 가방에 달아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착용하기 쉽습니다. 저는 가방 양쪽에 금속 후크를 달아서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고 컴퓨터의 무게가 어깨에 지지되어 운반하기가 더 쉽습니다. 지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가방과 15.6인치 컴퓨터가 있습니다. 컴퓨터를 가방 안에 넣어서 잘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컴퓨터를 아래쪽에 놓으면 컴퓨터가 어려움 없이 완벽하게 미끄러지고 이 컴퓨터에는 완벽한 크기입니다. 그리고 벨크로 스트랩을 달아서 가방을 열었을 때 컴퓨터가 가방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컴퓨터와 함께 가방을 닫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외부 포켓에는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컴퓨터 충전기, 케이블 및 필요한 다른 물건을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. 그런 다음 포켓을 닫아 운반 중에 가방에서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.
따라서 이 가방으로 16인치든 12인치든 어떤 크기의 컴퓨터든 운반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컴퓨터가 가방의 크기가 아니더라도 이 가방에 최대 16인치까지 위 컴퓨터를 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무실, 집 또는 학교를 위해 컴퓨터를 운반하기에 좋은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릴 컴퓨터 가방이 더 있으니 여러분의 컴퓨터에 가장 적합한 가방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채널을 구독하세요. 매주 새로운 영상을 게시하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